안녕하세요. 네모세모입니다. 1년 10개월 만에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구독자 100명 기념으로 Q&A를 해보겠습니다. 첫째, Q&A 언제 해주시나요? 바로 지금. 예. 내가 누군지 맞추시오. 현재 당신이 서부에서 가장 존경하거나 대단해하는 사람. 이거는 누군지 몰라서 물어봤는데, 예, 모르겠네요. 잘. 제 리모컨 어디 있나요? 챔미님 리모컨은 제가 집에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예. 배드워즈 계속 할 거냐? 배드워즈 요즘 조금씩 하고 있는데, 업데이트 잘하고 하면 다시 복귀할 것 같아요. 좀 재밌는 것 같기도 해서. 친한 유튜버는 누구누구가 있나요? 설레임님, 챔미님, 파이어님, 뉴월님 등. 예. 운동을 하시나요? 옛날에 줄넘기 좀 오래 했었어요. 나이는 14살 중1이고요. 성별은 남자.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심심하고 재밌어 보여서 시작했고요. 100명 소감 목표. 아직 목표는 잘 모르겠고 생각보다 빠르게 100명을 달성한 것 같아 감사드립니다. 누구세요? 네모세모입니다. 안 물어봤는데요. 예. 알바노? 용돈 줘. 돈 뜯어가지 마시고요. 이 Q&A엔 3번이 없다. 그러네. 그걸 또 보고 있네? 아니, 진짜. 영상 언제 올라오나요? 바로 지금! 제가 유튜브를 Q&A 하겠다고 말하고 2년 가까이 영상을 안 올렸지만 오늘 영상을 올렸습니다. 100이라는 것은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신비한 숫자입니다. 그러나 저에게는 100이라는 건 매우 매우 큰 수입니다. 100명까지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